나는 꿈을 꾼다. 집으로 걸어가며 눈물을 흘린다. 눈물이 홍수처럼 흘러 신발을 적신다. 두 다리가 무거워진다. 주저앉는다. 눈물이 계속 흘러 강처럼 불어오른다. 발목을, 무릎을, 허리를, 어깨를 마침내 목까지 잠긴다. 죽어버릴까 생각한다. 무섭다. 죽음이 무서운 게 아니다. 죽은 후에 어떻게 될지 몰라 무섭다. 눈물을 헤치고 간신히 집에 온다. 아버지가 나를 빤히 바라본다. 기대한다. 아버지가 내 죄를 눈치채주기를. 아버지는 내 젖은 신발만 걱정한다. 아버지는 아무것도 모른다. 그 순간 아버지보다 우월하다고 느껴진다. 아버지의 무지를 경멸하고 싶어진다. 저녁 식사를 하며 기도를 한다. 나는 고백하지 않았다. 죄책감과 쾌감이 동시에 나를 감싼다. 내 가족은 내 비밀을 모른다. 오직 크로모만이 내 비밀을 알고 있다. 나는 크로모와 이어져 있다. 크로모의 휘파람 소리가 들린다. 나는 주인을 따르는 짐승처럼 크로모에게 달려간다. 크로모가 손을 내민다. 나는 내 소중한 것을 건넨다. 크로모가 만족한다. 크로모가 내 얼굴을 쓰다듬는다. 크로모가 손을 내민다. 나는 내 소중한 것을 건넨다. 크로모가 만족하지 않는다. 크로모가 내 뺨을 때린다. 크로모가 손을 내민다. 나는 내 소중한 것을 건넨다. 크로모가 만족한다. 크로모가 내 볼을 쓰다듬는다. 그렇게 매일 같은 지옥이 반복되고 나는 더욱더 충실한 짐승이 되어간다. 그러던 어느 날 크로모가 손을 내민다. 아, 참, 미안해. 어, 나는 더 이상 줄 것이 없어. 아니, 넌 아직 줄 것이 남았어. 난 네 누나가 마음에 들어. 아니야, 아니야, 제발 그런 말은 하지 마. 어, 우리 누나는 나랑은, 나랑은 완전히 다른 세계의 사람이거든. 우리 누나는 너처럼 나처럼. 너는 나를 경멸하고 있구나. 아니야, 아니야, 나는 너를 존경해. 실망이네. 우린 이어져 있다고 생각했는데. 우린 이어져 있어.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누나를 데려오라는 말은 하지 마. 우리, 우리 누나는 가족 중에서 가장 착해. 우리, 우리 누나는 내 목숨보다 더 소중해. <laughs> 목숨보다 소중해. 그럼 네 목숨과 바꿀 수 있어? 그건 대답해. 그건 대답해. 나는 대답하지 못한다. 크로머가 비웃는 얼굴로 천천히 칼을 꺼낸다. 나에게 다가온다. 한 손으로 나를 안고 한 손으로 나를 찌른다. 따뜻함과 서늘함이 동시에 느껴진다. 나는 비명 같은 신음을 내뱉는다. 그렇게 나는 죽는다.